서애덕 때문에 버추얼도 먹게 됨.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됐는지가 궁금한 거야. 봐봐. 그러니까 덕질의 루트가 있어. 그러니까 아이돌을 팠어. 아이돌 덕질을 하던 사람이야. 좀 여기까지는 좀 일반인 느낌 나. 갑반인까지는 아니어도 일반인 느낌 나긴 하죠. 좀 오타쿠라고 씹덕이라고 하면 웬만해서는 좀 2D 쪽을 생각하니까 좀 일반인 계열이라 생각은 함. 근데 여기서 아이돌을 좋아하면서 real 3D, 그러니까 3D 아이돌, 3D 아이돌, 현실 아이돌을 좋아하면서 2D 아이돌, 뭐 앙스타나 그 아이마스나 뭐 럼라나 그 이렇게 좋아하다가 버튜버 오는 경우는 봤어. 문의알? 이런 루트는 많이 봤단 말이야. 내가 살면서 이렇게 넘어오는 경우는 많이 봤어요. 3D 아이돌 파다가 2D 아이돌 파다가 버튜버 넘어오는 경우는 많이 봤는데, 지금 내 방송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2D 쪽이 아예 스킵되고 3D 아이돌을 파다가 버튜버로 <laughs> 넘어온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 이게 너무 신기하다는 거지. 어떻게 한 번에? 어떻게 한 번에 넘어?
오히려 2T를 안 접해서 버튜버 좋아한다고 딥한 오타쿠 취급받는지도 몰랐어요. 3D 아이돌보다 소통을 더 잘해줘서 애며든 것 같아요.
아니, 방송의 인방의 장점은 그거긴 하네요.
애덕님 알고라미 왜 그러세요?
하긴 해요. 쌍방 소통.
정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바로바로 소통이 된다는 거.
가슴이 뛰니까요. 본능인 거예요. 이유는 없어요.
<laughs> 근데 내 머릿속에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옛날을 살아서 그런가? 항상 뭔가 이 3D를 좋아하는 사람과 2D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항상 싸우는 것만 봤어. 서로 막 이렇게 빠직하면서. 근데 요즘은 보면은 3D 아이돌 좋아하는 사람이 애니도 좋아하고 만화 캐릭터도 좋아하고 버튜버도 좋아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게 신기해서. 요즘은 다 좋아하더라? 요즘은 그냥 다 좋아해 이렇게. 좀 이런 경우 많더라고. 근데 내가 생각할 때 3D <laughs> 아이돌 덕질하기만도 인생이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 2D 아이돌을 좋아해도 이것만 좋아해도 인생이 부족할 것 같고, 버튜버만 <laughs> 좋아해도 인생이 부족할 것 같은데 이 세계를 다 좋아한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 수 있는 거야? 현생을 살 수 있는 거야? 이 세계를 다 품고 갈 수 있어? 그게 사람이 가능한 거야? 가능해? 난 이게 믿기지가 않아서.
셋 다 한다는 대체 뭘까?
그러니까 이걸 다 하면은 현생을 살 수 있어요? 너무 빡세지 않아요?
물론 이 중에도 1순위, 2순위, 3순위가 있긴 하겠다만 다 좋아하는 거 정말 바쁠 것 같은데.
뭐렇게 살아요. 그냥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 버튜버 중에서도 그 회사 소속 버튜버, 그 MCN이 있는 회사 소속
이 모든 걸 다 해봤는데 게임만 남았어. 나는 늘 차기작만 찾아.
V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쁠 수 있어. 이 하나만 좋아하는 것도. 사실 3D 아이돌도 비슷하잖아. 그 소속사가 사실 이제 아이돌이 인기가 있든 아니면 인기를 얻어가야 되든 암튼간 잘 모르긴 하지만요. 아무튼 소속사가 계속 굴릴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아이돌도 그 이제 데뷔를 했으면 계속 활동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회사가 있으면 계속 뭔가 나와. 무한히 나오거든요. 계속 무한히 무한히 나오는 구조야. 근데 VTu버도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마이너 계열에다가 좀 음지 취급을 더 받죠. 아무래도 양지보단 음지. 왜냐면 대외적인 미디어 활동을 안 하고 좀 이제 자기들만의 그 터가 있다 보니까. 근데도 여기도 돌아가는 게 사실 똑같아. 회사가 있으면 무한히 돌아. 무한히 계속. 왜냐면 계속 이제 팬들한테 먹을 것도 줘야 되고 뽕도 줘야 되고 아무튼간에 이렇게 바빠요. <laughs> 회사 소속이면 서로서로. 근데 자, 개인세 V, 저죠? 저 같은 경우 A씨 같은 경우에는 주는 게 딱히 없어요. 근데 이 A씨 좋아하는 것만으로도 인생이 바쁘다? 그러면은 괜히 내가 잡아두려고 하는 게 아니라 꿈도 꾸지 마세요. <laughs> 이런 쪽 꿈도 꾸지 마세요. 다른 VTu버 꿈도 꾸지 마세요. 진짜. 저 하나로도 버겁다? 이 다른 쪽은 꿈도 꾸지 마세요. 저만 좋아하세요. 진짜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잡아두려고 뭐 꼬셔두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laughs> 살아가시려면, 힘겹게 살아가지 않으시려면은 어쩔 수 없다 이건.
개꿀곰 독점 계약을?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기요 A씨 이번 주 6일뱅을 하시잖아요.
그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개인세, 이 회사 소속 같은 경우에는 다른 라이버들이 많다 보니까 다른 라이버들이 많다 보니까 일정을 좀 쉬엄쉬엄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 라이버들이 많다 보니까 회사 소속이면 서로 이제 파일을 나눠 먹고 그런 게 있거든, 아무래도.
알겠어요. 애덕님만 볼게요. 결과가 그거죠?
그래서 이렇게 방송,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공백이 생기잖아.
처음에 왜 시작했더라. 아니, 그 A씨 생방이 많아서 오히려 적당히 덕질하면 다른 덕질 요소보다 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럼. 근데 그런 게 있어. 이제 개인세인데 미친놈. 그냥 방송 <laughs> 그냥 사는 게 좋은 거야. 누군지 말 안 할게요. 개인세 뭐 A씨가 계셔. A씨인데 그냥 미친놈이야. 약간 방송에 미친놈. 그래서
그러게요. 저는 A씨만 덕질하는데 왜 이렇게 바쁜 걸까요?
A씨 라이버는 그 혼자 풀 스케줄을 뛰어. 하루 쉬고 풀 스케줄을 뛰어. 이런 경우도 있긴 한데, 이런 경우도 있긴 해요. 가끔 가다가 개인세도 여기도 빡센 곳이다 보니까 혼자서 체급을 키워야 되잖아. 혼자서 체급을 키워야 되다 보니까
ABC.
이 빡센 그게 있긴 합니다. 근데 이 개인세 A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송을 해도 많이 놔주는 편인 건 게, 왜냐하면 봐봐. 우리가 이제 0시부터 24시까지 딱 있잖아. 하루가 24시간이잖아. 근데 이 A씨는 딱 여기까지만 방송을 하는 거야. 딱 이 정도. 여기만 방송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또 또 또 그 소리 한다. 진짜 혼날래?
아니 근데
또 꿀곰 빨간약 잊어먹고 헛소리 한다.
여기가 텅 비잖아. 여기가 아무튼 여기가 텅 비는 거 보이시죠?
정말요? 놔주나요?
싹 텅 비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자유시간 때, 요 시간대 방송하시는 분, 요 시간대 방송하시는 분, 요 시간대 방송하시는 분 찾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놔준다고 하고 힐링크 연결해둔 거죠?
개인세 같은 경우는 공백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방송을 많이 하려고 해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널널하죠. <laughs> 널널. 서애덕 방송? 아, <laughs> 서애덕 AC 방송? AC 방송을 하루, AC 방송?
우리가 그 시간대에 방송하시는 분을 찾아가면 회사에서 잘린다고.
하루 뭐, <laughs> 하루 6시간에?
진심을 하는 소리예요?
하루에 A씨가 <laughs> 방송을 6시간 해요.
개백수만 가능하겠다.
하루에 A씨가 방송을 6시간 하면 여러분들에게는
6시부터 20시까지 빨간약 다녀오는데 뭐가 널널한가요?
18시간이 남죠. 18시간. 이 여유시간 때 뭐 다른 방송 또 6시간 하는 방송?
A씨 절찰니 대공개.
6시간 방송? 6시간 방송하는 곳? 남죠. 시간 18시간이면.
와, A씨 누구인지 모르겠는데 팬들 개빡세겠네요.
아니지, 아니지. 18시간이 남는데요?
회사에 겸직 신청해야겠네.
<laughs>
우리 잠도 못 자요?
18시간이 남잖아요. 18시간이 남다 보니까 널널하죠. 아무래도 개인세는 많이 놔줍니다.
자유롭게요. 어쩔 수 없어요.
저희를 글자로 보셔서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로봇 아닙니다. 저희 사람입니다. 아시죠?
아까 우리가 요정이라고 한 게 그렇게 억울했어. 우리도 사람이야 사람. 잠도 자고 회사도 가야 된다고.
아, 잠자는 시간.
16시간이면 11시간, 현생의 7시간 취침이면 끝이에요. 아, A씨 누군지 모르겠는데 일단 입 조심해야 할 듯.
잠
그쵸 그쵸, 하루 종일 A씨 생각만 하게 되는 거죠.
4시간 빼드리면 되죠.
아, 먹지도 자는 것도 씻는 것도 대인관계도 하지 말라는 소리인가요?
보세요. 잠 4시간 빼도 14시간이 남아요.
서로가 서로를 NPC로 생각하는 관계.
여가시간. 여가시간 14시간 남거든요. 이 어디든지 자유롭게 갈 수 있는 시간이 남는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빡세게 하는 게 아니다. 이 개인세 덕질만으로도 힘드시면 다른 덕질 늘리는 거는 진짜 생명을 깎아가면서 하시는 거다.
꿀곰 수명 단축의 원인이 되고 싶으신 건가요? 지읒 시옷 한디 빨간 약 시간이 하루 13시간인데요.
우린 영물곰이 아니에요.
진짜 빨간 약 시간이 하루 13시간. 그래, 뭐 자고 잠, 잠, 일, 잠, 일, 뭐 13시간.
저 고3 때도 저것보다 많이 잤음. 무슨 말하는 거임.
그래도 5시간 남죠? 5시간 다 드리잖아요. 어? 개인세 이렇게 공백이 생긴다. 5시간 나 드리잖아. 5시간. 5시간 나 드리잖아요. 이렇게. 5시간 나 드리기 때문에 널널하죠. 아무래도 개인세 덕질이 가장 널널한 거기 때문에. 근데 개인세 뭐 이런 AC 이렇게 널널하게 여가 시간을 주는,
아니, 잠 일 다 하면 17시간에서 18시간이라고요.
이렇게 여유 시간 주는 개인세 한 명 덕질하기도 힘드시면은 그런 분들은 이렇게 다양한 덕질을 해서는 안 된다. 힘들죠. 예, 힘듭니다. 그러니까 웬만해서 이제 개인세 좋아하는 것도 힘들다면 하나만 좋아하시면 된다.
여기 블랙이었나? 아, 꿀곰은 퇴근 후 사람 만나지 말고 방송만 보라는 건가요? 애보시세요? 제발요, 방종 가까워지는데 애소리 모그만 만들기 싫어요.
<laughs> 아, 그럼 요약을 해드리자면, 오케이, 오케이. 다 용조, 용조, 오케이. 자, 요약.
아이돌 덕질할 땐 일주일에 20분짜리 자컨 하나 올라왔는데.
요약. <laughs> 피곤하신 것 같으니, <laughs> 피곤하신 것 같으니까, 하나만 보세요. <laughs> 아, 뭐 여러 개 볼 필요 없잖아요. 그냥 하나만 보세요.
출근 시간 새벽 5시인데 요즘 에뱅 끝날 때까지 챙겨보느라 잠 못 자서 반좀비 상태로 다닌다고요.
어쩔 수 없다는 거야. 야, 이게 내가 집착 이런 게 아니야. 집착 이런 게 아니죠. 제가 설명 다 드렸죠. 집착이 아니에요. 하나, 개인세 가장 널널한, 가장 여가 시간 많이 주는 개인세 하나 덕질하기도 힘들면 어쩔 수 없어. 피곤하면 안 되잖아. 일상과 일상에 무리가 생기면 안 된단 말이죠. 하나만 봐라.
애덕님 설명 들으니까 애동부 수면 시간이 걱정됨. 언제 일하고 언제 일하고 언제 마감함? 네, AC 방송만 볼게요. 그 하나에 AC 안 들어가면 억함. 공을 그린다고 수습이 되는 게 아니에요.
두 개까지만 보세요. 하나는 좀 힘들 수 있어. 하나는 하나가 없어지는 순간 너무 하나에 의지했기 때문에, 의존했기 때문에 너무 큰 공백이 생겨버리잖아. 두 개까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되게 두 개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두 개까지는 오케이 범위. 자, 아시겠죠? 중요한 겁니다.